뭐 그런 분들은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을 듯 하고요. 하지만 S펜이 필요 없는 분들은 안녕하세요, RAPTOR입니다. 오늘은 갤럭시 탭 에스 십 라이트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삼 개월 넘게 사용하면서 정말 다양하게 실사용을 해봤거든요. 그래서 어떤 점들이 좋아졌는지, 어떤 점들이 단점인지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, 먼저 디자인입니다. 디스플레이 크기는 십 점 구 인치이고요. 티에프티 엘씨디입니다. 화면 비가 십육 대 십이어서 영상을 볼 때 괜찮은 화면비라고 생각하고요. 구십 헤르츠 가변 주사율을 지원하기 때문에 육십 헤르츠보다 부드러운 화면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. 탭 에스 십 라이트가 탭 에스 식스 라이트의 후속 모델이라고 생각하면 구십 헤르츠가 좋아진 것은 확실한데요. 요즘에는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만족할 수준은 아닐 수 있고요. 체감하는 것이 사람마다 다를 수 있겠죠. 그리고 측면을 보면 탭 에스 십일과는 다르게 전원 버튼과 이 볼륨 버튼 위치가 그대로인 것을 볼 수 있고요. 이게 조금 웃기는 사실이 있는데요. 탭 에이 십일 플러스는 탭 에스 십일처럼 동일하게 볼륨 버튼이 좌측으로 오고 전원 버튼이 우측으로 옮긴 것을 볼 수 있는데요. 이런 것은 좀 통일을 시켜줘야 하는 게 아닌가 그런 아쉬움이 있고요. 여러 가지 뭐 이유가 있겠죠. 아무튼 탭 에스 십 라이트는 전작인 탭 에스 식스 라이트의 폼 팩터를 버리고 탭 에스 구 에프이와 동일한 디자인으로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게 그냥 비슷한 정도가 아니고요. 탭 에스 구나 탭 에스 구 에프이 그리고 탭 에스 십 에프이와 크기가 같아서 케이스나 필름 등을 그대로 사용하셔도 될 정도입니다. 대신 두께만 탭 에스 십 라이트가 영 점 일 밀리미터 더 두꺼운 정도이고요. 그리고 좌우 스피커를 보면 탭 에스 십일처럼 동일하게 심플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요. 한 가지 아쉬운 점이라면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잭이 삭제되었습니다. 개인적으로 이런 패드는 아이들이 많이 쓸 것 같은데요. 아무래도 무선보다는 유선이 좋겠죠. 그리고 후면을 보면 그레이 색상인데요. 삼성 공홈에 들어가서 보면 그레이 색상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한국만 단일 색상이고요. 해외 사이트를 보면 코랄 레드와 실버 색상까지 해서 모두 세 가지 색상 중에 고를 수 있거든요. 왜 이게 한국만 차별을 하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. 뭐 이런 것도 원가 절감에 들어가나요? 뭐 개인적으로 코랄 레드가 상당히 마음에 들거든요. 카메라는 전작인 탭 에스 식스 라이트와 동일하게 팔 메가픽셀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 S펜도 후면에 이렇게 붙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상단에도 붙일 수 있고요. 뭐 자력도 생각보다는 강한 편입니다. 그리고 이 케이스 업체에서도 금형을 그대로 사용해서 그런지 이 후면에 엘이디 홀과 S펜 홀이 그대로 어, 뚫려 있는 것을 볼 수 있죠. 그리고 크기는 탭 에스 구 에프이와 완전히 동일합니다. 가로 넓이는 이백오십사 점 삼 밀리미터로 탭 에스 구 에프이와 동일하고요. 세로 길이도 백육십오 점 팔 밀리미터로 동일합니다. 대신 두께는 탭 에스 구 에프이보다 영 점 일 밀리미터 더 두꺼워진 육 점 육 밀리미터이고요. 무게는 탭 에스 구 에프이 대비 일 그램 더 무거워진 오백이십사 그램입니다. 그리고 전작인 탭 에스 식스 라이트 대비 가로 세로 모두 커졌고요. 두께는 얇아졌습니다. 어, 무게는 무려 오십구 그램이나 더 무거워진 것이죠. 네, 다음으로 실사용성입니다. 영상을 볼 때는 이런 느낌이고요. 화면 비율이 십육 대 십이어서 그런지 십육 대 구 비율의 영상에 최적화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상하 레터박스가 상당히 작죠. 그리고 햇볕 아래에서는 최대 팔백 니트의 밝기를 낼 수 있고 낮에 창가에서 태블릿을 볼 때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그리고 vignetting 현상은 엘시디에서는 뭐 어쩔 수 없이 나타나는 문제여서 이건 뭐 방법이 없죠. 어, 다만 영상으로 보면 vignetting 현상이 심한 것처럼 보이지만 뭐 실제로 보면 그렇게 심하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풀 스크린으로 하면 이 베젤이 굉장히 넓어 보이는데요. 탭 에스 십일 대비 영 점 일 인치 작은데도 이 베젤 두께가 정말 두꺼워 보이죠. 비율이 십육 대 십이어서 이렇게 풀 스크린으로 보더라도 화면이 덜 잘립니다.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런 태블릿들은 이 베젤이 뭐 조금 있는 편도 괜찮을 것 같고요. 그리고 게임을 할 때는 이런 느낌입니다. 손으로 들고 조작할 때는 손이 큰 저도 부담스럽고 조작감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 무게도 무겁기 때문에 장시간 하는 것은 힘들고요. 거치대에 거치를 해두고 게임을 하거나 아니면 뭐 게임패드로 하시는 것을 어, 추천드립니다. 다만 이 원신 같은 고사양 게임은 탭 에스 십 라이트에서는 상당한 어, 부담이 되기 때문에 버벅임이 좀 많거든요. 그래픽도 좋지 않고요. 매우 낮음이 기본이라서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. 그럼 이제 탭 에스 십 라이트가 전작 대비 어떤 점들이 달라졌는지 한번 살펴볼게요. 현재는 오에스가 one ui 팔 점 영으로 업데이트가 되어 있지만 초기 출시 때는 one ui 칠 점 영으로 되어 있었거든요. 신제품인데도 말이죠. 일단 제가 몇 개월 동안 사용하면서 가장 편했던 기능이 바로 이 멀티태스킹 기능이었습니다. 개봉기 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삼 분할 화면에서 세로로 앱 세 개를 나란히 배치하는 이 기능은 정말 편리했고요. 누가 만들었는지는 몰라도 정말 이건 상 줘야 될 듯 합니다. 기존에 이 삼 분할 화면에서도 뭐 활용도가 확실히 떨어지는 점들이 많았거든요. 앱을 가로로 이렇게 세 개를 나란히 배치하고 사용하면 스마트폰 세 개를 사용하는 듯한 어, 효과가 있거든요. 크기도 비슷하죠. 에스 이십오 울트라랑. 이렇게 삼성노트를 맨 우측에 놓고 영상을 볼 수 있고 검색을 동시에 하면서 필기도 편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자주 사용을 했습니다. 그리고 화면 배치도 이 상단을 눌러서 내가 옮기고 싶은 위치로 바로 옮길 수 있어서 상당히 편리하고요. 이 사이즈도 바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.
그리고 탭 에스 십 라이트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S펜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죠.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후면에도 붙일 수 있고 상단에도 붙일 수 있는데 자력도 뭐 생각보다 괜찮고요. 아무튼 S펜 본연의 기능만 뭐 생각해도 정말 유용한 기능이고요. 계산 모드 기능이나 손글씨 자동 수정 기능도 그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필기를 자주 하거나 그림 그리는 것을 좋아하는 분들은 탭 에스 십 라이트를 구매하셔야 되겠죠. 다만 이 S펜이 탭 에스 십일처럼 연필 모양이 아니라서 아쉬운 부분은 있지만 뭐 중급기에서 S펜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개봉기 때도 말씀드렸지만 탭 에스 십 라이트는 탭 에스 십일처럼 자체 에이아이 기능은 뭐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. 대신 이 구글에서 지원하는 제미나이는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거든요. 이 기능만이라도 되기 때문에 뭐 그나마 다행이죠. 그리고 탭 에스 십 라이트의 단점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뭐 어두운 화면과 애매한 화면 주사율, 그리고 뭐 성능인데요. 뭐 가장 큰 단점이라고 한다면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 가격 역시 애매하죠. 정가가 오십이만 구천 원이거든요. 네이버 기준으로 할인율이 클 때 구매하면 사십만 원 초반대에 구매를 할 수 있고요. 할인율은 매번 달라집니다. 이십육 년 일월 십일일 기준으로 사십오만 원 정도 하고요. 할인된 가격이어도 뭐 이 정도면 선택지가 정말 많아집니다. 어, 물론 S펜을 사용하지 않는 분들에게만 해당이 되겠죠. 애플 아이패드부터 시작해서 중국제 샤오신 패드 등 뭐 선택지가 정말 많아집니다. 가격대도 저렴하죠. 네, 다음은 배터리입니다. 배터리 용량은 팔천 밀리암페어이고요. 스펙상 동영상 재생시간은 열여섯 시간인데요. 실사용 시간은 유튜브를 재생하면 아홉 시간 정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전작에서는 십오 와트 고속 충전만 사용할 수 있었기 때문에 충전하는 시간이 오래 걸렸거든요. 그런데 탭 에스 십 라이트는 이십오 와트 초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. 그리고 탭 에스 십 라이트도 이 배터리 보호 설정을 사용할 수 있거든요. 이렇게 설정에서 배터리로 들어가서 배터리 보호에 보면 기본, 최대, 보호 최적화 중에서 선택을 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. 이 최대 설정을 하면 네 가지 중에 설정을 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럼 이제 결론입니다. 전작 대비 에이피의 성능이 더 올라가서 전반적으로 쾌적해서 사용성은 괜찮았고요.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탭 에스 십 라이트가 탭 에스 구 에프이와 성능 차이가 없고 폼 팩터도 동일하죠. 하지만 이 가격이 가장 큰 걸림돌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나마 저렴하게 S펜을 사용할 수 있는 기기라서 뭐 그런 분들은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을 듯 하고요. 하지만 S펜이 필요 없는 분들은 애플 아이패드나 중국제 태블릿 등과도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상으로 갤럭시 탭 에스 십 라이트 리뷰였고요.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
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.
RAPTOR야, 이제 뭐 보는데 너?
아, 좌측은 최신 영상이고 우측은 RAPTOR가 픽한 영상이야.
RAPTOR가 골라주는 영상 볼 거야.
최신 영상 볼 거야.